안녕하세요, 초코미. 오늘은 1월 상반기에 구매한 것들 같이 뜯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먼저 어스쿱오브피에서 오랜만에 구입을 했고요. 이번에도 선물처럼 왔네요. 이렇게 귀여운 엽서를 넣어주셨어요. 버섯들이 폴대를 잡고 있네요. 이번엔 8개를 구입을 했고 29,260원치를 구입했어요. 이거는 덤으로 주시는 스티커고요. 귀엽다. 이번에는 이렇게 청소랑 목욕이랑 취미생활을 즐거워하는 스티커 3가지, 꿈나라 스티커랑 구름 알파벳 스티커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구매한 거는 여기 신상 마테 사면서 다른 스티커랑 마테도 한번 사봤고요. 이 스티커는 진짜 기본적인 거예요. 무지개 색깔로도 들어있고 분홍색, 까만색, 흰색, 금색깔도 들어있는데 3개씩 2장 구성으로 색깔별로 들어있고요. 나중에 다꾸할 때 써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샀어요. 마테는 스크랩하면서 봅시다. 이거는 일력인가 본데요? 어? 이거 사은품으로 주셨나봐요. 오, 이거는 2022년도 한정이고 와, 이렇게 되네요. 연도랑 날짜랑 요일까지 다 적혀있어요. 이 부분만 잘라가지고 스크랩을 해줘야겠네요. 이렇게 Happy New Year 마테가 있고요. 이거는 니트 패턴인데 여기 크리스마스 버전을 하나 구입을 했었거든요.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초록 색깔 버전도 하나 더 구입을 했습니다. 색깔 너무 예쁘죠? 여기 이름을 적어줄 거예요. 어스쿱오브피 제품은 항상 고유 번호가 있거든요. 올리브 그린. 다음은 패브릭 마테고요. 요거는 파자마라는 마테예요. 이런 패턴은 처음 사보는데 특이하다. 되게 독특한데 뭔가 깔끔해가지고 잘 써보겠습니다. 이거 이렇게 붙여볼까? 이게 또 실사 크기라서 여기에 맞춰 붙이는 재미가 있단 말이죠. 얘는 35번이에요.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리즈 구미하트. 이게 크리스마스 버전이 나왔는데 얘 하나만 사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크리스마스가 끝나고 샀지만 그래도 색깔 조합이 너무 예뻐가지고 하나 구입을 했어요. 또 겨울 시즌에만 나온다길래 안 사면 좀 아쉽잖아요? 예쁘다. 색깔이 진짜 예쁘죠? 24번 엑스마스라는 마테입니다. 다음! 이제 신상인데 이 파티 먼저 뜯어볼까요? 테마는 파티인데 기프트라는 마테예요.
일단 재질은 굉장히 부들부들해요. 금박이 박혀져 있거든요. 이렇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완전 쨍하다, 그쵸? 예쁘다, 예쁘다. 진짜 예쁘죠? 여기 박도 잘 표현돼 있고. 다음은 같은 파티 테마의 캔들이라는 마테예요. 이것도 표면이 굉장히 부들부들하고 여기 양초 심지에 불빛이 금박 처리가 되어 있거든요. 뜯어보면 이게 배경이 까만색이라서 더 독특하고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좋다. 이거는 몇 번이야? 아, 순서 바뀌었네. 얘는 39번이에요. 39번이고 캔들. 다음은 진짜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 요거는 파티라는 마테이고요. 이게 롤 스티커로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특이합니다. 어머, 이게 뭐야? 여기 뒤에 있던 애가 같이 떨어졌어요. 총 10개 풍선이 한 세트로 되어 있고요. 요거는 조금만 떼서 붙여볼까요? 일단 벌룬 이거를 먼저 붙여놓고 여기 어떤 건지 맛만 살짝 보여주는 정도로. 근데 너무 귀엽다. 다 붙이겠는데 10개? <laughs> 이렇게 6개만 붙일까요? 너무 화려하고 예쁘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진짜 예뻐요. 이거는 조금만 남겨놓고 자를까 했는데 어차피 또 뗄 때 다른 스티커가 떨어질 거니까 그냥 이걸 보호용으로 한 바퀴 감아놓고 다른 마테를 붙여놔야 되겠어요. 이런 마테로 이렇게 쓸 때마다 떼서 또 붙여놓고 감아놓고 하면 될 것 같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는 가랜드 스티커고요. 이것도 여기에 붙여놓고 또 달라붙었죠? P가 어디 갔노? 여기 원래 파티라고 적혀져 있었던 것 같은데, 그쵸? <laughs> 이것도 마찬가지로 10개가 한 세트고 이렇게 롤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다가도 조금만 붙여줘 볼까요? 이거 풍선이랑 같이 쓰면 진짜 예쁘겠죠? 여기도 6개까지만 붙여봅시다. 여기 금박 재질로 되어 있어가지고 진짜 더 고급져 보이는 느낌? 그리고 얘를 또 떼줄 겁니다. 예쁘다. 이렇게 또 한 바닥을 어스쿱오브피 제품으로 채웠고요. 이번에 구매한 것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완전 예쁘죠? 다음은 별무리에서 구입한 제품들 가지고 왔어요. 이거는 남포동에 있는 스티커샵인데 이번에 진짜 오랜만에 왔어요. 여기서 뭐를 샀냐면 이렇게 여러 가지 구입을 했고 이런 덤 스티커를 따로 주셨거든요. 이게 뭐 있는지 먼저 뜯어볼게요. 이 수봉이 진짜 귀엽죠? 원래 이렇게 생긴 건가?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여기는 여러 가지 톰슨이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칼선도 들어가 있네. 여기는 원형 칼선 들어가 있는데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는 또 핸드폰이에요. 핸드폰 모양인데 칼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키치건이래요. 여기도 하트 칼선 들어가 있고 요거는 톰슨이네요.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짱구도 있네. 요거는 쿠로미인데 여기도 칼선 들어가 있어요. 아, 이거네. 이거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하나가 더 있거든요. 오, 요것도 톰슨들 작가님들 건갑다. 이거는 떡메. 귀엽다 진짜. 키티 떡메 들어있고 짱구인스. 요것도 뽀뽀마켓인가? 키치한 떡메를 넣어주셨어요. 이거는 지옥상점 제품이고요. 원래 지옥의 벽 제품들을 몇 개 구입하긴 했었거든요. 얼어붙은 지옥의 벽 제품이 있길래 구입을 해봤습니다. 다이어리 위에 붙여주면 아주 찰떡이겠죠? 이거는 세일러문 제품이고요. 세일러문 진짜 너무 오랜만에 이런 스티커를 보는 것 같아요. 너무 추억 돋고 예뻐가지고 하나 구입을 해봤습니다. 아, 너무 예뻐. 저는 우라노스 넵튠이랑 마스랑 머큐리를 좋아했어요. 요거는 조백조 작가님 해님 달님 스티커고 이번에 또 호랑이 해잖아요. 근데 호랑이 테마로 이런 스티커가 나온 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하나 구입을 했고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 집게도 구입을 해봤는데요. 요거 아크릴 집게를 샀거든요. 원래 이 쿠로미 하나만 사려고 했는데 그래도 같이 놔두면 예쁘잖아요. 두 개 사길 잘했어요. 너무 예뻐. 짜잘한 거 진짜 많이 샀죠? 옛날에 산리오가 뭔지도 모를 때 집에 이 케로피로 된 알림장이 있었거든요. 그 알림장을 진짜 좋아했어요. 근데 요즘 산리오 제품들 나오는 거 봐도 이 케로피는 그렇게 많이 없어서 좀 아쉬웠는데 별무리에 아크릴 키링이 있길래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너무 귀엽죠? 이거는 제 에어팟이거든요. 여기에 이렇게 달아줄래요. 이렇게 보면 너무 귀엽죠? 여기 seal sticker도 좀 구입을 해왔거든요. 크리스마스는 끝났지만 이 조백조 작업실에 이런 전통적인 크리스마스 스티커가 너무 예쁜 거예요. 요거는 빅 리무버 스티커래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뿔만 붙이면 루돌프인 줄 아나 봐. 너무 귀여워. 이게 진짜 너무 특이하고 예뻐가지고 구입을 했는데 여기 이런 소나무를 트리 삼아서 전통적인 모양의 오너먼트들을 붙이는 거예요. 주머니랑 뭐 이런 버선 안에 있는 선물들 너무 예쁘잖아요. 우리 이거 선물 대신에 보자기에다가 여기 이렇게 포장을 해놓은 거예요. 여기 한복도 입고 있고 여기 산타가 착한 동물들 리스트를 갖고 있어요. 이 고슴도치가 산타도 하고 루돌프도 하고 다 하는가 봐요. 너무 귀여운데? 다음은 수앙스튜디오에서 구입한 거고요. 예전에 은하수를 되게 잘 써가지고 완전 믿고 사는 곳이거든요. 이거는 눈보라 스티커인데 여기 홀로그램 박이 다 박혀있어요. 폴꾸할 때 써주면 진짜 예쁠 것 같고 물론 저는 다꾸할 때 쓸 거예요. 근데 진짜 예뻐요. 너무 예쁘다. 이렇게 예쁜 아이템들 보면 폴꾸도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요거는 키찌 상점 스티커들이고 이렇게 크리스마스 거리의 밤, 눈 오는 겨울 스티커를 샀거든요. 크리스마스는 지났지만 그래도 너무 귀여운 캐릭터들이 있어가지고 안 살 수가 없었어요. 특히 이 강아지 루돌프들이 너무 귀엽죠. 여기서는 이런 가판대랑 이런 상점가가 좀 킬링 포인트고 요거는 이렇게 스노우 엔젤 만드는 친구도 있고 눈 치우면서 콧물 흘리죠. <laughs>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구입했어요. 너무 귀엽네 진짜. 다음은 디어타운 제품이고요. 이번 디어타운에서는 이런 sewing machine 바느질이 테마더라고요. 귀여워. 이런 쿠키랑 여기 쿠키를 담을 수 있는 봉투가 들어있고요. 어머, 이런 봉투! 이 봉투잖아요. 대박이다. 이런 깜찍한 실 너무 귀엽죠? 여기 명함실에는 이 재봉틀이 메인이고요. 글로리랑 가위랑 칼도 있고 여기 단추 너무 귀엽죠? 색색의 실패도 있어요. 다음은 크리미, 귀여운 은방울꽃 모자를 쓰고 있죠. 여기 자도 있고 실이 깨어진 바늘도 있어요. 이런 자수 모양 스티커도 있네요. 코팅 되게 화려하죠? 예쁘다. 귀여워. 계피가 큰 바늘 들고 서 있는데 너무 잘 어울리죠? 마찬가지로 자수로 된 것도 있고 이건 바늘꽂인가? 계피 너무 잘 어울리죠? 진짜 귀엽다. 저는 테마실을 항상 2개씩 산단 말이죠. 여기는 이번에 다른 거 들었다. 인형의 어떤 부분을 꾸며야 하는지 이런 계획서 같은 게 들어있어요. 귀여워. 그리고 이번 롱실이거든요. 여기는 인형들을 고치는 병원인가 봐요. 은방울꽃을 쓰고 있는 간호사들인가 본데? 여기 환자가 있죠. <laughs> 수액꽂이도 너무 귀엽게 있다. 별 코팅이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데코템이고 여기 재봉틀 2가지랑 실패하고 가위랑 이런 자수 패치가 있죠. 원래 덤을 먼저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번에 본품에 정신이 팔려가지고 요거는 엠보 스티커예요. 크리미 먼지 계피의 엠보 스티커고 진짜 말랑말랑해요. 계속 만지면 때탈 것 같아서 안 돼. 아껴둬야 됩니다. 요거랑 이 드르륵 미싱 글로리의 조금 하찮은 버전. <laughs> 너무 귀여워요. 요거는 뒷돼지인데 이렇게 엽서로 쓸 수가 있어요. 이번 테마도 너무 예쁘죠? 이게 끝이 아니고 이번에 진짜로 이런 실이 나왔거든요. 열 패치가 붙어 있어가지고 다리미로 열과 무게를 가하면 다양한 재질의 표면에 부착됩니다. 이렇게 자수로 된 건데 총 9개고 이 중에서 뭘 살지 엄청 고민을 많이 했는데 못 고르겠는 <laughs> 거예요. 그래서 그냥 다 샀어요. 나중에 그냥 뭐 이런 식으로 조합을 해서 붙여주거나 하면 될 것 같더라고요. 일단 이 중에 하나를 뜯어서 재질을 볼까요? 아, 이런 거구나. 여기 의류용 풀 같은 게 발라져 있고 붙이고 싶은 곳에 두고 다리미로 눌러주면 이 뒤에 있는 풀이 녹아서 접착이 되는 그런 방식인 것 같아요. 저는 이걸 노트북 파우치에 붙이려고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시도하게 되면은 인스타에다가 꼭 결과물을 올려놓을게요. 그리고 젤리크루에서 핑크불독샵 다이어리를 하나 구입했거든요. 이거는 친구한테 선물 받았어요.
이런 쉐이커 다이어리거든요. 썸띵비러브드 제품이 있긴 하지만 이게 사이즈가 이 정도 차이가 나요. 이게 많이 슬림하죠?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구입을 했고 새거 냄새가 엄청나게 나고 있어요. 이거를 좀 고르게 분산을 시켜봐야겠어요. 그리고 이건 속지거든요. 이게 표지인가 보네.
요거는 먼슬리고
거의 막 엄지 한마디만 하고 너무 앙증맞다. 이런 신비로운 분위기의 속지도 있어요. 여기 이런 속지도 들어있네요.
여기 숙구하고 일기 써주면 예쁠 것 같아요.
이걸 다이어리에 또 꽂아봐야 되겠죠? 예뻐 예뻐. 여유가 좀 있긴 한데 이거는 다이어리를 쓰면 점점 부풀어 오르겠죠? 너무 예쁘다. 나중에 여기다가 다꾸하는 영상도 가지고 와야겠어요. 다음은 누리다 작가님 마켓에서 마테랑 알파벳 스티커를 구입을 했고요. 이거는 덤으로 주신 거거든요. 이런 라벨 스티커랑 네모 톰슨 이런 거를 넣어주셨네요. 메모지 같은 것도 있고 이 캐릭터들도 너무 귀엽다. 이런 귀여운 덤을 챙겨주셨고 요거는 크리스마스 세트거든요. 빨간색은 대문자고 검은색은 소문자예요. 여기 섞인 거는 숫자인데 뭔가 미키마우스 같죠? 홀로그램도 완전 화려해요. 이런 색 조합은 잘 없는 것 같아가지고 구입을 해봤습니다. 이런 분홍색 하늘색 조합도 예뻐서 구입했어요. 마찬가지로 분홍색은 대문자, 하늘색은 소문자고 요거는 숫자만 있는 거예요. 펄이 엄청 빵빵하게 들어있죠? 다음은 마테를 구입을 했고요. 원래 마테 사러 갔다가 알파벳도 몇 개 구매를 한 거거든요. 스푸님 거에서 봤나? 하여튼 다꾸러분들께서 되게 많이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찐꽁을 해두고 있었는데 마침 어떻게 또 타이밍이 맞아가지고 구입을 했습니다. 크리스마스 버전도 있었거든요. 바로 품절이 돼가지고 못 샀어요. 뭔가 되게 아무렇게 생긴 것 같은데 너무 예뻐요. 뭐지? 이 무슨 독특한 매력이지? 되게 귀엽죠? 무슨 매력인지 모르겠는데 너무 귀엽네요. 뭔가 키치한 것 같기도 하고 다이어리 붙이면 훨씬 더 쨍해가지고 예쁘겠어요. 귀엽다. 이렇게 간단하게 구매한 제품들 다 뜯어봤어요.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